이런 거 하지 마라.
안녕하세요. 생활 속 거리두기로 집에서 심심하시죠? 방구석 즐기는 콘텐츠 2탄 저스트댄스. 예뻐라.
안녕하세요. <laughs> 월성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미람이라고 합니다.
아!
댄스하기 전에 하고 싶은 말이 있다.
Twerking만 아니면 열심히 출 수 있습니다.
<laughs> Twerking을 잘 춥니다, 이 친구가. 미쳤다, 미쳤다. 나 잘하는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월성동 등초본 요정 나하은입니다.
라스푸틴. 이거 한국인들이 그렇게 잘 춘다는데. 우와, 이 아저씨 관절 없는 거 아니야? 미쳤다. 와! 내가 이겼다!
제발. 레몬 하나 먹기.
한 입에 먹어야 돼. <laughs> 우리 요정은 한 개 다 못 먹나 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폐철도 사업단에 근무하는 김정민입니다.
시청에 제일 잘생긴 친구입니다. 마더 파더 젠틀.
와, 멋있다.
멋있는 거 맞나? 별로. 야, 뭐 엔딩 포즈.
돌려 돌려 돌림판.
아니 그렇게. 이게 다 4인용이죠. 네. 경주시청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아, 웃겨. 아니, 재밌어. 오.
주사님 들어오시면 돼요. 어떡해, 나 두 번째 만남인데 이러고. 시키는 대로 그냥 여기서 시키는 대로 하면 되거든요.
이번에 5월 12일자로 건설과로 발령받은 건설과 농촌개발팀 조준영입니다.
평소에 유튜브 보시나요?
아, 네, 즐겨 시청합니다.
구독하셨어요?
좋아요와 구독은 항상,
경주시청 거 하고 있어요? 자, 잠시 각오 한마디.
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.
아니, <laughs> 춤추는 거 각오.
아,
저희 경주시청 신규 직원분들은 다 열정이 넘치시. <laughs> 잘한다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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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킨십? <laughs> 뮤지컬인데? 오. 돌려 돌려 돌림판. 불닭소스 한 숟갈. 매운 거 잘 먹어요?
잘 못 먹었어요.
어떡해. 약 먹어야죠, 주사님. 저희 경주시청 신규 직원분들은 다 열정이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경주시청 장애인 여성복지과 장애인복지팀장 양재현입니다.
와! <laughs> 안 돼요!
이겼다!
제가 이분 아니에요? 필증 아니에요? 제가 이긴 거죠?
예?
제가 빨간색인 거죠.
어? 뿅망치 한 대.
제가 어떻게 팀장님 뿅망치 때려요? 머리 때려요?
아주 재밌네요. 아, 이거네. 트는 거네.
팀장님 중간에 요즘 왼쪽도 봐요.
아, 여기 있습니까?
예.
이거?
예.
음.
<laughs> 저 보셔야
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
경주시청에 근무하는 박원철입니다.
춤을 평소에 좀 많이 추시나요?
평생에 춤을 딱 한 번 췄습니다.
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? 왜들 그리 재미없어?
요걸 꼭 쥐고 추셔야 됩니다.
이게 뭔데?
오른손에 들고 이결립 동작 인식하고 잠시만요. 따라하시면 됩니다. New face!
하는 거냐고. 솔직히 yes, 그래 yes, oh yes.
이런 거 하지 마라.
오, 미쳤다. 미쳤다. <laughs> 삐졌다. 미쳤다, 미쳤다. 제 발바닥.
마무리 마지막 뭐?
그래도. 네, 제가 한번 해봤는데요. 땀이 멈추질 않습니다. 재밌는데 너무 힘들어요. 아직 생활 속 거리두기가 끝난 게 절대 아닙니다. 저희 지금 생활 속 거리두기 계속 해야 됩니다. 집에서 최대한 많은 시간을 보내주시고요. 집에서 저희 콘텐츠를 보고 즐겨주세요. 피디님 한번 해보세요. 한 번만 해보세요. 이게 우리 일심동체잖아요.
일심동체라뇨. 뭐야.
나오세요!
와!